갈등 있는데도 아빠, 아빠가 나 잡아.
음.
내가 도망갈
분명히 잡으라고 했다.
아빠 잡아야지. 빨리 잡아. 왜?
빠르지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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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서 쫓아야지.
도망가, 빨리 앞에 보고.
아니, 뒤에서, 뒤에서. 뒤에서.
도망가. 말할 때 도망가겠다.
하지 마. 야, 뛰지 마. 하지 마. 하지 마. 뛰지 마. 뛰지 마.
아, 아깐 잡으래매. 어떡하라는 거야. 빨리 가.
하지 마. 하지 마, 그거.
으, 다른 데로 돌아. 돌아.
저기로 가자.
돌아. 저기 가지 말자고 저기 써있잖아. 봐봐. 가지 말라고 저기 쳐놨잖아.
음,
발, 그러면 안 되지. 돌아가자. 돌아. 다시 쫓아갈게.
어, 여기로 가자. 그럼 다시 돌아. 다시 돌아.
돌아. <clears throat>
엄마, 엄마 손 넘어져 있는데
태서는 항상 엄마 생각뿐.
여기 아니, 바이바이.
빨리 가. 먼저 가.
아, 걸어가지 마. 나 다
걷지도 말고 뛰지도 말고. 완전 빠른데.
가지 마.
오, 코너링. 오. 요, 운전 잘하는데, 김태서. 오. 네 얼굴을 보여줘야지. 김태서 복수할 거야. 안녕.